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CPA 김수석 김용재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2022 공무원 시험 합격을 위한 김용재 회계학 커리큘럼입니다. 자, 지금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께서는 회계학을 처음 공부하시는 초시생분들도 있을 거고요. 기존에 시험을 보셨지만은 이제 안타깝게도 본인이 원하는 성적을 못 얻으셔서 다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초시생분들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제 목표는 확실해요. 여러분들을 1년 안에 단기 합격시키는 거예요. 1년 안에 단기 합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시행착오 없이 딱 정확한 길을 한 번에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행착오 없이 빠르게 정확하게 목표점에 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재시생 여러분들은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셨을 때의 문제점이 있었을 겁니다. 그 문제점을 제가 해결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내년에는 기존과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커리큘럼 소개에 앞서서 회계학 시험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공무원 회계학에서 출제가 되는 회계학 종류는 크게 세 가지예요. 재무회계, 그 다음에 원가관리회계, 그 다음에 정부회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응시하시는 직렬에 따라서 출제가 되는 회계의 종류가 나뉩니다. 이제 직렬도 다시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제 수험생의 대부분인 9급 세무직이에요. 일단 여러분들 응시하시는 과목명은 회계학이고요. 9급 세무직은 세 가지 회계에서 전부 다 문제가 출제되고 있어요. 총 20문제가 출제되는데 보통은 재무회계 13개, 그 다음에 원가관리회계 5개, 그 다음에 정부회계에서 2문제가 출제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재무회계에서 14문제, 그 다음에 원가관리회계에서 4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 요 정도는 한두 문제씩은 조금 차이가 날 수 있고요. 이제 간혹 가다가 정부회계도 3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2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급 관세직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과목명이 달라요. 회계원리. 그래서 9급 관세직 준비하시는 분들이 요 회계원리라는 과목명을 딱 보시고 나서 그러면은 관세직 하면 조금 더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것 아니야? 이렇게 많이들 착각하세요. 자, 일단 9급 관세직 같은 경우에는 세무직이랑 다르게 원가랑 정부에서 문제가 출제되지 않아요. 그래서 재무회계에서 20문제가 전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범위가 좁은 건 맞아요. 자, 그런데 일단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보면요, 이 20문제 중에서 10문제는요, 이 세무직에서 사용하는 재무회계 문제를 그대로 갖다 써요.
그러면 20문제 중에 지금 절반입니다. 그래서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전혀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관세직을 응시하실 때 세무직 분들이랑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관세직을 응시하시게 되면은 다른 관세직 수험생분들과 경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원가랑 정부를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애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다 수험 범위가 좁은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재무회계를 훨씬 더 잘하셔야 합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세직을 더 만만하게 보시고 도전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업무가 뭔지, 그래서 세무 업무 하시고 싶으면 세무직을 하시고, 내가 관세 업무를 보고 싶다 그러면 관세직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7급이에요. 이제 세무직이라고 적었는데 감사직, 그 다음에 회계직까지 포괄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이 세무직이기 때문에 7급 세무직이라고 써봤어요. 기존에는 7급에서 20문제가 출제되었는데 21년도부터는 전문 과목에 대해서 25문제로 이제 개편이 되었죠. 기존에는 이제 요 정도의 비율로 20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이제 개편이 되면서 아직 시험이 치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각 회계별 문항수는 아직 몰라요. 이제 출제가 돼봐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만 그냥 제 예상치를 좀 적어봤는데요. 원가관리 회계 같은 경우 기존의 7급에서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7급 준비생분들 같은 경우는 원가관리 회계 안 해도 된다 하실 분들은 이제 간략하게 정말 간단하게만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원가관리 회계 문제의 출제 빈도수가 늘어나고 있었어요. 계속 출제가 안 되다가 한 문제씩 출제되다가 작년에는 두 문제가 출제되었어요. 요 출제 경향을 봤을 때 원가관리 회계의 문제는 앞으로 더 늘어날 거다. 제가 세 문제라고 써놨지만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7급 세무직 분들도 반드시 원가관리 회계를 대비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시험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문항수는 설명드렸어요. 9급은 20문제, 7급은 올해부터 25문제로 진행이 되고요. 객관식 사지선다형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4번 중에서 답을 하나씩 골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출제 유형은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이 회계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숫자를 다루는 학문이다 보니 계산 문제의 비중이 높습니다. 60%, 이제 많을 때는 70%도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말문제, 1번부터 4번 중에서 가장 옳은 것은 혹은 가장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형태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회계학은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산기를 쓸 수가 없어요. 이제 다른 회계학 시험, 대표적으로 회계사나 세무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시험장에 계산기를 들고 갈 수가 있는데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쓸 수가 없어요. 이거를 출제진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문제는 어려운 계산을 요하지가 않아요. 이제 대부분의 문제는 뭐 플러스 10,000원, 플러스 20,000원, 뭐 마이너스 15,000, 뭐 요 정도 아주 기초적인 산수만 요하는 문제로 출제가 돼요. 뭐 간혹가다 이제 곱하기랑 나누기 정도도 나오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세무관세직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문과생분들이 응시를 하시는데 이제 그렇다 보니 수학에 대해서 겁이 많으신 분들 많으세요. 실제로 이제 상담해 오신 분들 중에서 저 문과에다가 수포자였는데 회계할 수 있을까요? 요 정도만 하면 된다니까요. 뭐 어려운 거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 뭐 미분, 적분 이런 거 안 해요. 요 정도만 할 줄 알면은 회계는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려운 수학 쓰지도 않고요. 만약에 쓰게 되면 제가 다 가르쳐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계산과 관련해서 제가 대부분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대부분. 간혹가다 이제 교수들이 어떤 생각으로 문제를 내는지는 모르겠는데 간혹가다 정말 어려운 계산을 필요로 하는 문제가 나오기도 해요. 이제 실제 기출문제에서 이제 어떤 문제가 나왔느냐? 12748 나누기 115890. 요 계산을 했어야 답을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왔어요. 요거 이제 계산하면 11%인데요. 요게 10%로 딱 나눠 떨어지면 그래도 계산이 편한데 이거 지금 짧은 시간 안에 암산으로 계산을 못해요. 우리 지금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공무원 시험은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1분보다 짧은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계산하려면은 뭐 초등학교 때 배운 거 12748 나누기 뭐 여기 125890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푸시면 안 돼요. 이거 풀면은 더 독이에요. 시간을 엄청나게 잡아먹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문제들은 여러분들께서 푸시면 안 되는지도 여러분들께 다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이런 복잡한 수학은 여러분들께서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수포자라 하더라도 회계학 과감하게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가직이랑 지방직도 많은 분들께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제 정부 회계에서 출제 경향에 아주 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정부회계 강의에서 제가 설명드릴 거고요. 세법 같은 경우는 국가직이랑 지방직이랑 출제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좀 따로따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회계학 같은 경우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준비한 커리큘럼 A부터 Z까지 그냥 순차적으로 따라오시면 국가직, 지방직 모두 다 응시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제 난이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난이도에 대한 개념이 없으시겠지만은 다른 회계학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내가 공부했었던 시험 대비 공무원 시험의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단 제일 많이 응시하시는 회계사랑 세무사랑 비교를 해보면요. 회계사, 세무사 시험이 압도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제 제가 회계사 시험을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회계사에서 배우는 회계학과 비교를 해보면 공무원 회계학의 범위는 한 4분의 1에서 5분의 1 수준이에요. 정말 간단합니다. 특히 이제 회계사, 세무사 시험 준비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산기를 못 쓴다? 그러면 시험의 문제 수준 자체가 굉장히 단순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다. 그래서 기존에 회계사나 세무사, 재무회계 기본 강의라도 수강하셨다라면 요 공무원 회계학은 정말 쉽게 푸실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계리사랑 조금 비교를 해보면요. 계리사 문제가 공무원 회계학이랑 난이도가 정말 비슷해요. 난이도, 출제 경향, 그 다음에 또 사지선다형이에요. 그래서 공무원 회계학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계리사 문제들을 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모든 교재에서 계리사 기출문제들을 적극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다른 교수님들은 보통 이제 당신이 직접 만드신 문제들을 많이 활용하세요. 뭐 그런 문제들도 뭐 훌륭한 문제들이 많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실제 기출문제들이기 때문에 교수들이 한 달 동안 갇혀가지고 계속 검토하고 검토하고 이런 실제 기출문제들에 비해서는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 기출되었던 계리사 기출문제들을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림으로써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계학 합격에 필요한 필요 가능 점수예요. 이 공무원 시험이라는 게 5과목, 이제 7급 같은 경우는 더 과목이 많긴 하지만 어찌 되었건 간에 부분별 합격 제도가 아니라 전체 과목을 합쳐서 합격, 불합격을 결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괄적으로 이 점수 이상 받으면 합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문제가 있긴 하지만 뭐 그래도 회계학 최소 80점 이상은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매년 시험의 난이도라든지 뭐 수험생의 실력이라든지 그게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일괄적인 점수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회계학에서 80점 이상을 받으셔야 다른 과목에서 비슷한 점수를 받았을 때 합격할 수 있다라는 게 요 80점입니다. 80점을 못 받았는데 합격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래도 회계학은 80점 이상 가져가야겠다라고 여러분들이 목표를 잡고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세무관세직 도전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야, 회계학 어렵잖아. 왜 해 그거? 라는 얘기 주변에서 들어봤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주변에서 특히 이제 먼저 공무원을 준비하셨던 선배들한테 요 얘기를 듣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시험에 안 나오는 내용까지 전부 다 다뤘기 때문에 회계학이 기존에 어렵게 느껴졌던 겁니다. 제가 이제 수험생분들한테 질문을 많이 받아요. 이제 다른 교수님 책에 실려있는 문제들을 제 풀이법으로 풀게 되면 어떻게 풀리는지 궁금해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세요. 그러면은 그 문제들을 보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해드리는 말씀이 이거 공무원 회계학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보지 마세요. 이겁니다. 다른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아직 공무원 회계학에 출제되지 않았지만 회계사나 세무사 시험에 출제되었던 주제들까지 전부 다 다루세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내용들, 정말 심한 내용까지 다 공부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다 보니까 회계학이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저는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진짜로 시험에 나오는 것만 가르칠 겁니다. 제가 이 공부에 관해서는 이 가치관이 굉장히 확고해요. 정말로 시험에 나오는 것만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셔야 고득점 그리고 단기 합격이 가능하십니다. 제가 실제로 이렇게 공부했고요. 그 결과 저는 이제 회계사 시험을 봤었는데요. 그 해의 시험을 본 약 10,000명의 수험생 가운데에서 이 중에서 1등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것만 너무 압축해서 공부하니까 주변에서는 야, 그렇게 공부해도 돼? 야, 그러면은 시험에 안 나오는 거 네가 공부하지 않았던 게 시험에 나오면 어떡해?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결과가 증명했죠. 이게 실제 증거예요. 제가 이렇게 공부했고 여러분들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들도 이미 이 방식들로 공부해서 많이 붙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합격, 여러분들의 목표가 단기 합격이라면 더더욱 진짜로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공무원 회계학 같은 경우에 제가 수박에다가 되게 많이 비유를 하는데요. 수박 어떻게 생겼습니까? 수박이 이제 속살이 빨갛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을 보게 되면은 초록색 껍데기가 있어요. 수박이에요. 자, 수박을 먹게 되면은 어디가 제일 달아요? 요 가운데 부분이 제일 달아요. 그리고 점점 단맛이 없어지다가 요 초록색 부분은 아무 맛이 안 나요.
공무원 회계학도 마찬가지예요. 이 가운데 얼마 안 되는 그 핵심 주제에서 대부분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여기 그 밑에 부분 부피는 되게 커요. 분량은 되게 많은데 여기에서 문제가 많이 출제되지 않아요. 실제로 제가 기출문제들을 분석해 본 결과 이 핵심 주제 전체 분량 중에서 한 60%의 주제에서 80% 이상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 과정에 걸쳐서 이 핵심 주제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것을 목표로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이 부분들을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이제 더 확신을 갖고 핵심 주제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시험 구조와도 관련이 있어요. 지금 현재 9급이든 7급이든 100분 동안 100문제를 푸셔야 돼요. 9급은 20문제 5과목이고요. 7급은 25문제를 4과목 동안 푸셔야 돼요. 100분 동안 100문제예요. 마킹까지 고려하면은 여러분들이 한 문제를 푸는데 주어진 시간은 1분이 안 됩니다. 1분보다 더 짧은 시간 안에 한 문제씩 풀어 넘겨야 돼요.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들이 그 해에 출제된 100문제를 전부 다 알아도요, 현실적으로 시간 내에 다 풀기가 어려워요. 저야 회계학 전문 강사니까 회계학은 뭐 10분, 12분 요 아니면은 다 풀어요. 근데 저보고 국어, 한국사, 영어까지 다 풀라 그러면은 저도 100분간 100문제 못 풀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섯 과목 다 전문 영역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제한된 시간 내에 모든 문제를 푸는 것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엽적인 문제들을 조금 뒷전으로 미루고 핵심 주제들을 먼저 보셔야 돼요. 이 지엽적인 문제들을 공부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데, 일단 시험 현장에서 국한돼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 지엽적인 문제는 난이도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고통스럽고요. 시간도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시험 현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맨 처음에 풀었을 때 4개의 선택지 중에 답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두 번 이상 풀어야 돼요. 한 번 풀 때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두 번 이상 풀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럴 바에는 차라리 지엽적인 한 문제 포기하고, 깔끔하게 포기하고 쉬운 두 문제 혹은 세 문제를 더 푸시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일단 시험 현장으로 국한해 봐도 이래요. 자, 만약에 이거를 수험 기간 전반으로 다 넓혀보면요, 지엽적인 주제를 공부할 경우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첫 번째, 빈출 핵심 주제에 대한 내용 습득이 소홀해집니다. 자, 저보고 만약에 수박을 먹으라고 한다면 일단 요 제일 단 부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요 부분 그 다음에 먹겠죠? 요런 식으로 먹다가 배부르면은 껍데기를 버릴 거예요. 저는 껍데기 안 먹을 거예요, 저는. 근데 지금까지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하셨냐면요, 1단원부터 교수님들이 가르쳐주는 거 성실하게 1단원 껍데기까지 다 먹고 2단원 껍데기까지 다 먹고. 자, 그런데 이 부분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여기 공부하다가 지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 아직 달달한 부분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다 소화를 못 시키세요. 이게 얼마나 멍청한 짓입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 재시생분들, 이제는 이런 오류를 또다시 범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무조건 내년에 붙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 가운데 부분, 달달한 부분 위주로 공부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껍데기 위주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이 부분들, 여기에서 대부분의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여러분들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 시험 현장에서 여기에 있는 다수의 문제들을 빠르게 풀어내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공부했으니까 여기 문제에 여러분들 집중하고 계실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시간 버려요. 여기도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속도가 느려져요. 그러면 이렇게 공부한 애랑 비교해 봤을 때 제한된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 수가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만 먹읍시다. 여기 위주로 공부하자고요. 남으면, 시간이 남으면 여기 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 다른 과목을 공부할 시간이 줄어든다. 공무원 회계학은 과목별 합격 제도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5과목 총점을 기준으로 높은 사람부터 합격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계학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막 회계학만 봐요. 회계학 100점 받아도 다른 과목 빵꾸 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9급 같은 경우에는 국어, 영어, 한국사랑 같이 보시죠. 세무직은 세법까지 봐야 돼요. 어느 한 과목도 만만한 과목이 없어요. 그래도 회계랑 세법 같은 경우는 다 처음 배우는 거니까 괜찮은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살다 오신 분들부터 아예 영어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기본 그 단어부터 외우셔야 되는 분들까지 이 편차가 굉장히 커요. 근데 이제 9급 같은 경우는 정말 no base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영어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해야 돼요. 회계학에 시간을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최대한 좁은 분량으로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안에 합격에 필요한 회계학 실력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여러분들이 부족한 과목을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이래야 우리가 5과목 총점으로 봤을 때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회계학만 잘해가지고는 절대 붙을 수가 없습니다.